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데릭쌤이에요. 이제 데릭쌤과 함께 I See Grammar 1 명사에 대해서부터 이제 공부를 같이 해볼 건데요. 명사, 우리 왜 명사를 맨 처음에 배워야 되냐? 우리 영어를 한 문장을 구조를 구성할 땐 주어, 동사, 뭐 목적어라든지 보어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문장이 완성이 돼요. 그러려면은 가장 많이 쓰는 게 명사인데요. 그래서 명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명사가 여러 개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이것부터 알아야지 우리가 주어를 찾을 수 있고 또 어떤 목적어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하게 배워야 될 부분이에요. 자, 그럼 한번 함께 문제를 같이 배워볼게요. 일단 셀 수 있는 명사에 관련해서 배울 건데, 첫 번째에서는 명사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명사의 복수형, 여러 개일 때, 자동차가 한 대일 때, 두 대일 때 우리 취급하는 명사 형태가 달라요. 그래서 S와 ES 같이 규칙적인 변화가 있고요. 또 명사 복수형 규칙 변화 중에 또 IES, VES, 명사 복수형의 불규칙 변화가 또 있어요. 불규칙 변화는 우리가 좀 외워야 돼서 함께 좀 공부를 하면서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명사란 아까 데릭쌤이 얘기했듯이 사람, 동식물, 사물, 장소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여기 나무, 한국말로 나무, 영어로는 tree, 새는 bird, 구름은 cloud, 모자는 hat, 그 다음에 강아지 있죠? 강아지 어디 위에? 의자, 벤치 위에. 그리고 이 소녀가 들고 있는 어항 안에는 fish, 물고기가 있고요. 옆에는 꽃, flower가 있습니다. 자, 이 모두 어떤 사물을 부르는, 사람을 부르는 어떤 이름이죠. 그런 걸 다 우리가 명사라고 해요. 자, 한 개 혹은 한 명일 때는 명사 앞에 a나 an이라는 관사를 붙이고요. 두 개 혹은 두 명 이상일 때는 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두 개보다 많을 때는 뒤에 s를 붙여서 여러 개라는 우리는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책이 한 권이다. 그러면 a book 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책이 두 권이다. 그럼 two books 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소년이 한 명 있어요. 그럼 a boy죠. 소년이 두 명 있으면 boys, two boys 라고 해주면 돼요. 자, 이번엔 버스가 있어요. 그럼 버스가 한 대일 때는 a bus지만 여러 대일 때는 우리 어떻게 한다 그랬죠? S를 붙인다 그랬어요. 근데 S를 붙이면 buses, 발음이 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냐? 자, S와 그와 비슷한 소리를 가진 X, SH, CH로 끝나는 명사 뒤에는 ES를 붙이기로 합니다. 그래서 buses 라고 얘기를 해요. buses가 아니고 buses 해서 ES를 붙여야 되죠. 왜냐하면 뒤에 S가 왔기 때문에. 또 뒤에가 자음 플러스 O로 끝나는 명사도 ES를 붙여줄 거예요. 예를 들면 감자, potato. 자음에 O로 끝나죠? 그래서 ES를 붙여주고요. hero도 마찬가지, 영웅, hero, 슈퍼히어로.
자음으로 끝나고 그 다음에 뒤에 O가 와서 ES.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질문을 해야 되죠. 자음이 뭐예요? 자음이 뭐냐면요, 영어 알파벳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모음은 뭐냐면 A, E, I, O, U 이 다섯 개가 모음이에요. 영어에서, 알파벳에서. 그러면 다른 말로 자음은 알파벳 중에 이 다섯 개를 제외한 모든 알파벳이 다 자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T로 끝났죠. R로 끝났죠. 이 두 개 다 A, E, I, O, U에 들어있지 않아요. 다른 말로는 얘네들은 자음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자음과 O로 끝날 경우엔 ES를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영어에는 예외가 좀 많아요. 그래서 예외는 다 외워줘야 돼요. 자, 데릭쌤과 함께 외워봅시다. 피아노, 자음으로 그 다음에 O로 끝나는데 ES가 아니고 S로 오게 됩니다. 외워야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T로 오고 O로 끝나는데 자음과 O로 끝나는데 ES가 아니고 S로 쓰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tomato 같은 경우에는 T 자음과 O로 끝나기 때문에 S만 오는 게 아니고 ES가 와서 tomatoes라고 얘기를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자음 플러스 Y. 앞에서는 자음 플러스 O였죠. 이번엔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명사는 Y를 I로 바꾼 다음에 ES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story, 이야기. 여기서 자음과 Y로 끝났죠? 그럼 Y 대신 I를 써주고 ES를 붙여줘서 IES. 그래서 stories라고 해주면 되고요. city도 마찬가지로 IES를 더해서 cities, country, 국가, 나라. 얘도 Y, 자음과 Y로 끝나기 때문에 countries, IES가 와야 되고요. puppy도 마찬가지로 자음과 Y로 끝나기 때문에 puppies, IES 와줘야 되고 lady도 ladies. 데릭쌤이 제일 좋아하는 딸기! 딸기는 strawberry는 얘도 마찬가지로 자음으로 Y로 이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IES를 넣어서 strawberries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만약에 F나 FE로 단어가 명사가 끝나는 명사는 E를 V로 고친 후 ES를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VES가 있으면 되죠. 얘는 IES였고 위에서는요. 그러면 wolf, 늑대. F로 끝나죠? 그럼 F 대신 V를 넣어서 wolves. Elves. 자, F로 끝나죠? 그럼 elves, 요정들. cub, 송아지. 자, 그러면 여기서 F를 또 VES를 붙이면 cub, 송아지들. Knife, 칼. 그럼 FE를 VES를 바꿔서 knives, 칼들. 이번엔 wife, FE를 또 V로 바꿔서 wives, 아내들이라고 바꾸면 돼요. 자, 근데 예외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 roof. roof가 뭐죠? 지붕. 지붕도 F로 끝나지만 얘는 VES가 아니고 똑같이 S가 와서 roofs라고 발음을 해주면 돼요.
자, 위에 또 예문 봅시다. Baby. 자음인데 y로 끝났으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IES를 붙여서 babies. 이번엔 leaf는요. F로 끝나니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렇죠. F를 지우고 V를 붙인 다음에 ES. Leaves, 나뭇잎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명사의 일부분을 바꾸어 복수형으로 만드는 명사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tooth, 이빨. OO 대신 EE로 바꿔서 teeth라고 하면 이빨들, 이들이라고 이제 복수형이 되고요. 얘는 goose, 거위. 얘도 O를 E로 바꾸면 geese, 거위들. Man, M-AN은 남자 한 명. M-E-N으로 바꾸면 남자 여러 명이 되고요. Ox, 황소 한 마리. 뒤에 en을 붙여서 ox는 황소들. Child, 어린이 한 명. 근데 R-E-N을 붙이면 children, 어린이들. Mouse, mouse는 쥐죠, 쥐. 근데 여기서 복수형으로 쥐들이 오려면 mice. Woman, 여성, 여러 명이면 women. e로 바꿔서 여성들이라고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단수와 복수의 모양이 같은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도 외워줘야 돼요. 불규칙하죠. 규칙이 없어요. 그래서 fish, deer, 물고기, 사슴. 복수와 단수, 한 마리가 있건 100마리가 있건 es와 s가 붙지 않고 똑같아요. 그래서 fish는 계속 fish고 deer도 계속 deer 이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항상 복수형으로 쓰는 명사가 있어요. 예를 들면 pants. 왜냐면 pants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쪽이 아니고 두 쪽이죠, 항상. 그렇기 때문에 항상 pants라고 해줘야 되고요. 바지. Glasses, 안경. 안경도 항상 두 개여야 되죠. 그래서 항상 glasses라고 해줘야 돼요. 복수형으로 불러줘야 돼요. Scissors. Scissors도 이게 두 개가 있어야지 자를 수가 있죠. 항상 두 개여야 되기 때문에 항상 scissors라고 복수형으로 쓰고요. 마지막에 shorts, 반바지도 마찬가지로 반바지 양쪽에 다 있으니까 두 개여야 되죠, 항상. 그래서 shorts 항상 복수형으로 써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명사의 복수형 여러 개일 때 규칙적인 변화와 불규칙적인 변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한번 복습을 하고 같이 문제 풀어볼게요. 수고했어요.